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심령 스팟 10곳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이 장소들은 유령이나 기괴한 현상이 자주 목격되는 곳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비롭고 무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1. 카사블랑카 카서 블랑코. 위치 미국 캘리포니아. 설명: 이곳은 유령이 자주 출몰하는 장소로 유명하며 특히 한 여인의 영혼이 목격된다고 합니다. 1. 2. 아미티빌 호러 하우스 에미티빌 호러 하우스. 위치 미국 뉴욕. 설명: 이 집은 1974년 가족이 살해된 사건으로 유명하며 이후 여러 유령 현상이 보고되었습니다. 3. 보스턴의 그린 마운트 묘지 그린 마운트 세머테리. 위치 미국 매사추세츠. 설명: 이곳은 많은 유명 인사들이 묻혀 있으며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4. 자카리의 성 Zacharys Castle. 위치 미국 루이지애나. 설명: 이 성은 유령이 자주 목격되는 장소로 특히 한 여인의 영혼이 나타난다고 전해집니다. 5. 파리의 카타콤 Catacombs of Paris. 위치 프랑스 파리. 설명: 이곳은 수많은 시체가 묻혀있는 지하 묘지로 유령과 기괴한 현상이 자주 목격됩니다. 6. 마운트 버논 마운트 버넌. 위치 미국 버지니아. 설명: 조지 워싱턴의 고향으로 그의 영혼이 자주 목격된다고 합니다. 7. 리틀 빌리의 집 Little Billy's House. 위치 미국 미시시피. 설명: 이 집은 유령이 자주 출몰하는 장소로 특히 어린 소년의 영혼이 나타난다고 전해집니다. 8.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 성 에던버로 Castle. 위치 스코틀랜드 에딘버러. 설명: 이 성은 유령이 자주 목격되는 장소로 특히 전투 중 사망한 군인들의 영혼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 9. 일본의 후지산 마운트 푸지. 위치 일본. 설명: 이곳은 여러 전설과 함께 유령이 자주 목격되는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10. 이탈리아의 피사의 사탑 리닝 타워 오브 피서. 위치 이탈리아 피사. 설명: 이곳은 유령이 자주 목격되는 장소로 특히 건축 중 사망한 노동자들의 영혼이 나타난다고 전해집니다. 이러한 심령 스팟들은 각기 다른 역사와 전설을 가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신비롭고 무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각 장소를 방문할 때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